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훌륭하다 미주대입니다. 오늘 미증시는 올랐습니다. 막판에 내림을 주긴 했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다우와 S&P 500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실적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적 발표가 나온 기업들 중에 80%가 넘는 기업들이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들이 나오고 있고요. 영업이익 증가도 예상치가 30% 정도였는데 35% 정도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UPS나 GE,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고요. AMD도 상회했고요. 개인적으로 AMD, 엔비디아 주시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속 말해왔던 종목들이고요. 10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113.8이 나왔습니다. 예상치가 108이었고요. 지난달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많은 소비자들 중에 주택이나 자동차 이런 것들을 구매할 계획이 있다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이건 설문을 통해 나온 결과고요. UPS 실적 발표가 잘 나온 부분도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기업들의 이익 증가가 낮아질 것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시티에서 2022년 전세계 기업들의 이익 증가가 주당순이익 기준으로 5%밖에 안 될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세계 경제 전망치가 낮아졌기 때문에 기업들의 이익 증가도 낮춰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중국의 성장도 둔화되고 있어서 중국과 함께 일하는 사업들은 이익 증가가 힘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긍정적인 면으로는 UBS에서 내년도 이익 증가폭이 10%에 가까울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인플레이션이나 테이퍼링에 대한 것에 면역력이 생긴 것 같다 하면서 아직 증시는 괜찮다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다음 주에 FOMC 앞두고 있죠. FOMC가 이야기 나와서 생각이 난 부분인데요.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때 파월 의장의 모습 보면 주가 떨어질까봐 조마조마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경제가 나쁘면 나쁘다라고 나라에서 대놓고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안전자산의 상승을 막으려고 하고요. 안전자산이 크게 상승하면 그것도 경제가 안 좋다는 것으로 보이니 조절을 하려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경제 상황이 아주 안 좋을 때 조절을 하려고도 합니다. 하여튼 증시 하락이나 경제 둔화가 온다면 나라에서는 경기 회복을 위해서 일도 열심히 해야 하겠지만 국민들에게는 안정적인 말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라는 말로 주가 방어를 하려는 모습이었습니다.
국민들의 안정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 부분이라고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난번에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 아니다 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지금 공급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물가 상승도 일어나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요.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면서 상품 가격도 올라가는데 상품 가격에는 이번에 물가 상승으로 원자재 가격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물건 대부분을 중국에서 가져오는데 중국은 제조업을 하는 나라잖아요. 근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수입해오는 물건을 전에 가져오던 양의 반으로 줄이게 되었고 이런 회사가 저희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계속 진행이 된다면 중국은 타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에 좋은 부분이 생긴 것이죠. 지금 선제적으로 금리를 올리는 나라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인플레이션으로 타격을 많이 입을 수 있는 나라들이 선제적으로 금리를 올리는 것입니다. 지금 미증시 보면 그냥 증시 상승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듯 합니다. 민주당은 인프라 투자 법안 통과를 시키는 데만 열을 올리고 있고요. 그냥 이거 루머인데요. 이번 주가 상승은 다 계획된 거다 하면서 미 의원들이 이번에 주식으로 크게 한탕 하려고 한다는 이야기도 나올 정도로 지금 주가 상승이 나오니까 좋지만 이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미 의원들이 이번에 주식으로 크게 한탕하려고 한다는 이야기는 몇 달 전에 해드린 적이 있고 그때부터 증시가 막 오르다가 몇 주 하락하고 며칠 만에 다 올리는 상승장이 출현했고요. 하여튼 이건 루머입니다. 테슬라는 천슬라가 되었습니다. 1000불을 넘긴 상황이고요. 진짜 쉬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허츠에서 차량 10만 대를 주문했다고 기사 났죠. 테슬라에서는 42억 달러 규모의 주문이고요. 14개월 안으로 모두 인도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빠르면 11월부터 일부 고객은 이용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허츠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50만 대 정도 되는데 모두 전기차로 교체한다고 했고요. 며칠 전에 허츠 광고를 봤는데 테슬라만 쭉 나오더라고요. 허츠 광고가 마치 테슬라 광고같이 보였습니다. 이것도 호재 같고요. 테슬라가 갑자기 많이 올라서 매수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이라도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물대 자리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은 어떤 종목을 매수할 시에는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테슬라처럼 많이 상승한 종목을 매수하는 경우 물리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을 갖고 매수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물리게 되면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런 경우는 매수할 때 그냥 물려도 괜찮다. 향후 계속 잘 이끌어갈 회사이고 이 부분은 기업 분석을 하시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은 우선 고점이니 포트폴리오에 넣어놓자 하는 마음으로 매수를 하고 내려오면 물을 타면서 주가를 불려나가는 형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좋습니다. 보통은 물린 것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평단에서 많이 내려오지도 않았는데 물렸다 하면서 이 부분에서도 물린 것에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회사가 튼튼하다면 물린 것에 집중하지 마시고 어디에서 물을 탈지를 정하면서 주가를 불려가시는 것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간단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물린 종목이 있는데 계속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내가 매수한 종목이 튼튼한 종목이라면 그 종목에 집중하시면서 평단을 낮추는 작업을 하고 주가의 수를 불리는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새로운 종목을 매수해서 그 종목도 물리게 되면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셔도 되지만 영상 보면 좋다 좋다 하는 기업 많잖아요. 그런 종목 매수하면 바로 수익으로 시작할 거라는 생각으로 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테슬라의 고점은 1094불 94센트인데요. 만약 지금이라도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약 1000불 부근이 전투적으로 접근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강심장이라면 들어가는 매물대가 되겠고요. 오늘 저점이 1001불 94센트였습니다. 그 다음은 아래 갭상한 부분이 있어서 보통 이 부분도 매물대가 되기도 합니다. 약 945불 부근. 그리고 멘탈 자리는 880불 부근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 1000불에 매수를 했다면 945불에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여윳돈이나 주가를 모은다는 마음이면 매수하셔도 되지만 전략적으로 움직이게 된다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1000불에 매수했다면 945불에는 매수하지 않고 900불 부근에서 880까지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945불에서 매수를 했다면 우선 멘탈짜리 880에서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하락 시에는 또 다른 매물대가 나오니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내려가지 않겠죠. 지금은 차트상 단기적으로는 횡보나 눌림이 조금 나올 수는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우선 S&P가 나스닥을 끌어줄 것이다. 그래서 나스닥도 올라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스닥이 아주 잘 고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스닥이 고점을 탈환해야 하는 부분도 있지만 S&P가 확실하게 탈환한 거다라고 말을 해주는 상승이 나와야 합니다. 지금 고점에서 멀리 도망가지 못한 상황인데요. 도망가지 못하고 전고점 약 4,549불 부근 밑으로 내려올 시 증시는 약간의 횡보나 눌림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게 되면 요즘 차별화 장세가 굉장히 심한데 생각보다 더 하락하는 종목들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넷플릭스, 테슬라, 그리고 몇 개의 종목만 빼고는 많은 종목들이 멘탈선으로 내려왔거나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상승이 느려졌다는 게 느껴지고 있고요. 이 부분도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만약 페이스북이 더 하락이 나오거나 그 외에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 페이팔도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마존은 오늘 상승을 해주었지만 단기 중요 멘탈선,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은 3,300불, 어제 최저점이 3,297불 70센트, 그리고 반등해 주었는데요. 기업 실적 발표하고 하락으로 돌아서게 된다면 우선 기업 실적 발표가 끝난 페이스북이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러면서 증시가 살짝 내리는 모습이 출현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번 기업 실적 발표가 끝나가는 시점으로 해서 인프라 투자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박차를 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증시 상승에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이 인프라 투자 법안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편으론 증시 상승에 모멘텀이 끝나간다는 말도 되겠죠. 그리고 구글과 마소의 움직임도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구글은 유튜브나 클라우드 부분에서 약한 매출이 나왔지만 어닝이 잘 나왔고요. 마소는 다 잘 나왔으니 만약 투자자들이 더 상승력이 보인다 하면 매수세가 들어와서 주가를 올리려고 할 수 있으므로 지켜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주식이라도 증시를 읽는 데는 여러 종목을 봐야 하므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을 보시면서 익숙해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증시에 정말 안 좋은 부분은 차별화 장세가 심해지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하락장이나 조정장도 차별화 장세로 시작하기도 하고요. 지금 차별화 장세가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차별화 장세를 모면해 보려고 중소형주들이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이 부분은 계속 지켜보고 문제가 있을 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테슬라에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종목은 마소인데요. 지난주 라이브에서 마소는 내려오는 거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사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 고점이라고 무서워서 못 사셨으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살짝 아쉬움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일 듯 합니다.
우선 전투적으로 들어가는 자리는 310불 부근이고요. 요즘 제가 계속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자신감과 플랜을 만드시는 게 익숙해지셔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계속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여튼 지금 증시는 불장입니다. 어느 종목을 보면 불장이 맞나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테슬라, 넷플릭스, 마소 보면 불장이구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정말 만약 바라는 건 아니지만 정말 만약 약간의 하락이 나올 시 우선은 눌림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멘탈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올랐으니 멘탈 한번 잡고 가자는 마음으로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부자 되세요. 고맙습니다.